자, 지금부터 김리하 군과 신부님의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결혼이야? 내 신부는 누구지? 얼굴이 안 보여.
자, 그러면 두 분 맹세의 서약을 해주세요. 신랑 김리하 군, 평생 신부님을 사랑하고 아껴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? 신부님, 김리하 군을 평생 사랑하고 아껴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? 좋습니다. 이제 신랑은 신부의 입에 입을 맞추어 주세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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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도대체 누구지? 꿈이었네.
아우, 맛있다. 야, 근데 느려야, 너 왜 이렇게 멍 때려? 어? 얘가 웬일로 빵을 안 먹고 있지? 네 것도 내가 먹어도 돼?
나 어젯밤 결혼했어.
그것도 무슨 소리야?
꿈을 꿨는데 너무 생생했다고.
에?
미래를 본 것 같다고.
그래? 신부는 누구였는데?
결혼식장에 신부가 있었어. 근데 얼굴이 안 보였어. 끝까지.
개꿈이겠지. <laughs>
꿈이라기엔 너무 생생했다니까. 그 신부가 내 이름을 불렀어.
응?
리아야, 나야. 이랬다고.
그래? 그래서 꿈속의 목소리라도 막 기억나는 거 있어?
아, 기억은 안 나지만 그 목소리는 익숙했어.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. 진짜 미칠 것 같아.
익숙했다고? 그러면 우리 학교에 있을지도 모르겠다. 아우, 좋아. 야, 너한테 마음 있는 여자애는 몇 명인 것 같아?
영명이지.
그래도 찾아볼까?
응.
따라와!
어, 자기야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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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? 설마 우리 학교 옆반 캐카 세라가 내 미래 신부? 고맙습.
이거 5,000원에 사실래요?
예?
제가 만든 건데 판매 중이에요.
예. 한 개 주세요.
<laughs> 돈은 좀 이따 받으러 갈게요.
카카오페이로 드릴게요.
야, 쟤는 아닌 것 같다. <laughs> 그치?
그리고 익숙하지 않았달까?
그러면 우리 반 여자애들이 아닐까?
그럴 수도 있겠다. 자꾸 웃네?
리아야, 넌 미래 신부가 있을 수도 있는 우리 반이야.
아이, 조용히만 해.
아, 우선 한 명씩 살펴보자. 저기 왼쪽엔 수지가 있고, 그리고 저 오른쪽에는 차별이가 있어.
어, 어,
고민하지 말고 한번 말 걸어봐.
어,
가봐.
어, 여기 수지야. 안녕.
안녕.
혹시 오늘 점심시간에 같이 밥 먹을래?
뭐? 싫은데.
어?
아, <laughs> 근데 댕댕이랑 같이 먹을 거면 먹고.
어?
<laughs>
왜? 어?
어, 어. 얘 아니야. 차별아, 뭐해?
어, 아, 내가 어제 꿈을 꿨거든.
어?
그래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.
무슨 꿈을 꿨는데?
그건 바로 결혼하는 꿈을 꿨어.
설마 너도? 나도인데.
리아야, 리아야, 같은 꿈을 꾼 거면 차별이 아니야?
남편 얼굴은 봤어?
어, 응, 응.
와우.
설마?
그건 바로 댕댕이었어. 댕댕아, 나랑 커서 결혼할 거지.
<laughs>
뭐야?
아, 죽을래?
잉여맨.
아, 됐다. 포기할래. 그냥 개꿈이었을 거야.
에휴, 그러게.
응.
응.
<laughs> 얘들아, 전학생이 왔어요. 저요. 앞으로 나와서 간단히 자기소개해볼까?
안녕하세요. 전 정이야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종이야? 어? 어?
어? 뭐지?
야, 에? 야, 너 왜 그렇게 굳었어? 갑자기 귀신 본 얼굴인데.
설마 내 미래 신부는 전학생?
어?
뭐야, 자꾸 신경 쓰여. 근데 어쩌지? 괜히 물어봤다가 이상한 애가 될지도.
야, 너 꿈속의 신부가 쟤라고 생각하는 거지?
응.
야야야, 그 뭘 고민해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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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괜찮아?
나 괜찮아. 그냥 살짝 미끄러진 거야. 혹시 지금 뭐해?
아, 지금 카톡 중이야. 나 남자친구 있거든. 남자친구가 애견남이라서 나랑 떨어졌다고 지금 울고불고 난리야.
아, 그렇구나. 그럼 잘 위로해줘.
어, 왜 그래?
쟨 진짜 아니야.
응? 응.
에휴, 이걸로 됐어. 꿈은 생생했지만 개꿈이었던 걸로.
그런가? 야, 하지만 우리 엄마도 어렸을 적에 그런 꿈을 꾼 적이 있댔어. 그리고 정말 아빠랑 결혼하는 거 있지.
어? 아휴, 하지만 난 아닌가 봐. 난 먼저 집에 갈게. Bye to bye.
잘 가, 내일 봐.
에라이 모르겠다. 그 꿈속의 신부는 대체 누구였을까?
자, 지금부터 김리하 군과 신부님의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두 분 맹세의 서약을 해주세요. 신랑 김리하 군, 평생 신부님을 사랑하고 아껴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?
오늘은 꿈속에서 얼굴을 볼 수 있을까?
신부님, 김리하 군을 평생 사랑하고 아껴주실 것을 맹세하십니까? 좋습니다. 이제 신랑은 신부의 입에 입을 맞추어 주세요.
어? 어! 아, 어제도 꿨어 그 결혼식 꿈.
뭐야? 이번엔 봤어? 신부 얼굴?
봤지? 근데 아,
와, 누군데? 한번 말해봐.
너 어쩐지 목소리가 익숙하다고 했더니 너였어. 아, 진짜 이상한 꿈이었어. 개꿈이야, 개꿈. 너 개잖아. 그러니까 개꿈이지. 아이, 수업 시작하겠대. 들어가자. 아이,
하, 갑자기 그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거야. 어?
우산 없어?
어.
내 거 써.
어? 고, 마,
별 말씀을.
어? 안녕, 리아야?
뭐?
뭐야?
머리 위에 뭐가 붙었네. 징빵.
야, 거기 공 조심해!
위험할 뻔했지?
고마워. 야, 이따 집 가서 뭐 하지? 하다 밀린 게임이나 할까? 야, 갑자기 왜 그래?
차가 오잖아.
어?
위험해.
와우, 강력 테토남. 그래, 개꿈이지 뭐. 근데 이상하게 싫지만은 않네. <laughs> 리아야, 같이 가.
뿅. 구독. 뿅. 좋아요.